아, 진짜요?
아, 이거 잡은 거예요?
마무리! 마무리! 이제 도다항으로 다시 입항하고 있어요. 저희가 오늘 잡은 갈치, 한치, 뭐 조림도 하고 구이도 하고 회도 뜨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한번 하시고.
고기 밥 많이 줬지 오늘?
네, 밥 많이 줬죠. 그래서 덕분에 잡은 거예요, 이거. 내가 고기 먹어줘서.
아, 그 말도 여기 있어.
<laughs> 바다 구경 잘하고 왔네. <laughs> 야, 내가 자고 왔어.
얼마 자고 왔냐?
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바다에다가 이거를 해서 <laughs> 너무 귀엽다.
좀 배좀 먹고 살 좀 빼! 이참에.
수건 있으세요?
뭔 수건이야?
아니, 이거.
어제 물기 닦을 거 해동종이나 수건이나 수건 있으면 더 좋고. 저 언니 한번 시간 날 때는 칼도 좀 갈고.
오빠가 내 주방에 와서 칼을 갈아라 말아라 할 필요는 없잖아?
형이 시간 날 때 와서 갈아주셔.
아, 잘 뜨네 아주 깔끔한데.
유튜브 봐야 되는데?
유튜브요?
아,
조림 어떻게 해야 되는가?
아, 유튜브.
갈치 회를 먼저 한번. 나 근데 갈치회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진짜요?
딱 여기다가 깻잎을 딱 올려가지고 밥이랑 같이 이렇게 싸먹는 거야.
형이 또 그 시기를 아니. 아, 야, 저 눈이 또 막 힘드냐.
소주다, 소주.
와.
야, 들어.
진짜 소주다, 와.
야.
네, 내가 드릴게요.
누가 자르든 간에 잘라갖고 먹을 거 아니냐.
먹물 묻힌 한치 이거 제가 잡은 거예요.
아, 맞아.
아, 이거 잡은 거예요?
근데 손이 요망.
형님이 잡았어. 형님.
손이 요망.
요망이야?
진짜 맛있다. 살아있네.
오늘 처음 봤지, 기호 형. 어디서 많이 본 듯하고 인상 되게 좋지 않아?
아니, 텔레비전은 엄청 많이 봤지. 실제로 처음 봐서 그래.
너도 먹어. 얼른.
저는 안 먹어도 배부릅니다.
뭐야, 인생이었어?